안녕하세요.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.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, 요즘 온라인과 그리고 또 소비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차죠. 볼보의 XC60.
I look into your eyes, I see we're out of time.
요즘 없어서 못 판다고 그래요. 항간에는 일부러 이제 흥행 효과를 내기 위해서 적게 들어오는 거 아니냐, 그런 얘기를 하실 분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입니다. 이게 XC60 같은 경우는 이게 중형 SUV죠. 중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고, 이제 요번에, 예, 나온 그 모델이, 새 모델이 나오면서 이 B6, 이 B6이라 그러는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가 돼 있습니다. 기존에는 T6라 그래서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지 않은 powertrain이 들어갔는데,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이제는 대부분 다 아시죠? 전기 모터가 엔진의 출력을 보조해주는 그런 powertrain이 되겠습니다.
1km 앞에서 88 경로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래서 모터도 들어가고 엔진도 들어가는데
오른쪽 도로입니다.
마일드 자가 앞에 붙었잖아요. 그건 이제 마일드하다. 말 그대로 이제 일반 하이브리드는 이제 전기 모드, 전기로만 일정한 시속 한 40km 정도까지, 일정 속도까지 전기로만 주행을 할 수 있는데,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그런 거는 되진 않고요.
700m 앞에서 88 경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러니까 상시적으로 이 전기 모터가 엔진을 보조를 해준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서울의 여의도를 출발해서 강변북로를 따라서 경기도 가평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면서 굉장히 느끼기에도 체감상 차량의 힘이 좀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200m 앞에서 88 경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른쪽 도로입니다.
이게 최고 출력이 300마력이고요. 그 다음에 최대 토크가 42.8kgfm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중형 SUV니까 이 정도 크기의 차를 감당하기에는 충분한 powertrain 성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
600m 앞에서 70 경로 왼쪽 도로입니다.
그리고 제가 이제 가면서 열심히 다시 엉덩이에 촉을 세워가지고, 이 차의 이 서스펜션 현가장치의 이 느낌이나 <laughs> 이런 걸 최대한 느껴보고 있는데, 하드하다, 그러니까 딱딱하다, 단단하다 쪽은 아닙니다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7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확실히 좀 부드러운 쪽에 가깝고요.
이게 아무래도 이게 그 가족들이 편안하게 좀 타는 패밀리카로 이용하는 그런 차에다 보니까
400m 앞 좌회전입니다.
비교적 높은 출력과 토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체 자체는 약간 이제 부드럽게 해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잠시 후 좌회전.
그리고 이 실내 자체가 굉장히 지금 고급스럽습니다. 여기 대시보드 이쪽도 보시면 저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나뭇결 무늬로 이렇게 장식이 들어가서 이 실제 나무인 것 같아요. 이제 만져보면 나무인 것 같긴 해요. 예. 되게 고급스럽고 이 대시보드도 마감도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가지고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는 나파 가죽 시트, 천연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돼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게 조수석하고 이 운전석 둘 다 통풍 시트, 열선 시트는 물론 마사지 시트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뭐 자동차에 있는 마사지 시트라 해봤자 뭐 일반 300만원, 400만원짜리 안마의자에 비하지는 못한다라는 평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 한번 써볼까요? 예. 써보면 요 의자 밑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가지고 쓸 수가 있는데, 저의 등을 막 눌러주고 있습니다, 시트가. 이거 되게 제가 이 차에 들어가는 마사지 시트 기능은 제가 처음 써보는 거긴 한데요. 이게 등의 꼬리뼈 쪽부터 이 위쪽까지 좀 눌러주는데 되게 생경한 느낌이네요. 이게 누가 계속 이게 눌러주면은 고속도로 타더라도 잠은 안 올 것 같긴 합니다. 이 졸음운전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. 신기하네요. 근데 이게 되게 누가 자꾸 이렇게 쿡쿡 쑤시니까 되게 <laughs> 낯설다 느낌. 지금 저희가 좀 호평 쪽으로 넘어가는 도시고속도로에 진입을 했고요. 본격적으로 이 B6 powertrain의 힘을 느껴보겠습니다. 자, 가속 페달 지금 끝까지 밟은 게 아니고 한 반 조금 안 되게 밟았거든요. 속도가 올라가는 게 좋은데요. 이게 뒤에서 이게 밀어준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쭉 치고 나갑니다. 이 초반부터 중반까지 꾸준하게 밀어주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XC60에 탑재된 이제 안전 편의사항 이런 걸 좀 살펴보면 일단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. 앞차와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면서 고속도로에서 설정한 속도로 반자동으로 주행을 해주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왼쪽 오른쪽 이 사이드 미러에 차선, 그러니까 옆차로 차가 오는지, 그러니까 측방 추돌 경고 기능 들어가 있고요. 이게 뻘겋게 이 사이드 미러에 뻘겋게 그리고 꽤 큼지막하게 표시가 돼서 이 눈에 잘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차선 이제 바꾸실 때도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볼보 차량의 특징이 있다면 주행하실 때 이 제한 속도를 차량에 설정을 해 두실 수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사람한테 차를 잠깐 빌려준다거나 혹은 뭐 본인이 직접 운전을 하시더라도 예를 들어 시속 한 100km로 최고 속도 제한을 설정을 해 놓으셨다. 그러면은 이제 그 속도로만 이제 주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속도를 넘어가지는 않게 됩니다. 가속 페달을 밟아도. 그런 기능이 있어서 참 세심한 곳까지 안전에 대해서도 신경을 쓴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경우는 지금 이게 터치 스크린이에요. 풀터치 방식. 그러니까 미디어 버튼이랑 그 앞유리 성에 제거 기능, 뒷유리 성에 제거 기능 정도만 빼놓고는 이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조작을 하게 돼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방식입니다. 저는 버튼이 좋습니다. 하지만 봤을 때 뭐 이용하기에 크게 무리는 없다. 예, 근데 약간 버튼에 비해서 아무래도 터치식이 이 운전하면서 조작하기는 좀 불편하긴 해요. 어쩔 수 없어요, 이거는. 근데 이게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트렌드가 그거라고 보니까 이거 트렌드를 갖다가 이 자동차 제조사들이 만드는 건지 소비자의 어떤 니즈와 무관하게, 아니면 소비자들이 진짜 터치 스크린을 원해서 이거를 집어넣는 건지, 예, 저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냥 뭐 작은 태블릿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차량의 기본적인 뭐 주차 보조 장치라든지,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차선 이탈 방지 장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조정할 수 있는 메뉴도 있고요. 그리고 지금 XC60엔 음향이 좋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바이어 앤 윌킨스, 이 영국의 프리미엄 음향 브랜드죠. 거기와 제휴가 돼서 그 음향이 지금 탑재가 돼 있습니다. 요거 제가 이걸 저작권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노래를 틀어드리기가 그래요. 그래서 제가 혼자 아까 살짝 이제 들어봤는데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사실 이제 옛날에는 이제 순정 카 오디오가 그냥 소리 나면 됐지 뭐 이런 정도였는데, 뭐 요즘에 이 프리미엄 오디오를 옵션으로 선택하시거나 혹은 차량 같은 경우 이제 기본 들어가 있는데 선택하시게 되면 음악 들으면서 운전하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꽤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휴대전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, 주행 모드 오른쪽에 콘솔을 통해서 이렇게 다 콘솔 부위에 있는 이 버튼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 조정을 하실 수 있고요. 이 버튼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뭔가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려고 되게 노력한 흔적들이 보여요. 이게 특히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와, 이게 크리스탈이에요. 이게 볼보가 그 S90도 그렇고 XC 뭐 90도 그렇고 이 볼보에 있는 세단이나 뭐 SUV 할 거 없이 차량들이 어느 정도 이제 중형급으로 이게 이상 올라오게 되면 얘가 이거를 넣어주더라고요. 이 크리스탈 기어봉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이게 이게 만졌을 때 촉감이나 이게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나 이런 거하고는 별개로 좀 나쁘진 않은데 보기에 좋습니다. 매우 반짝반짝거리면서. 그리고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full LCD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당연히 이제 엔진의 회전수, 속도, 보다 뭐 기름 남은 연료량 이런 것도 다 이제 제공이 되고, 이제 트립 컴퓨터 이런 것도 다 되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을 가운데에 있는 그 창을 통해서 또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운전 현재 주행하는 운전 경로 정보나 아니면 주행 속도나 이런 거를 확인하시고, 그러면서 또 계기판에서 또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어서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차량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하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요거 사람에 따라서는 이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게 차에 왜냐면 전복사고나 이런 게 났을 때 이게 유리가 파편이 이게 아래로 튈 수도 있고 뭐 하다라는 이유 때문에. 아무튼 그래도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세요. 이 파노라마 썬루프를 나는 꼭 이 개방감 있는 거를 좋아한다. 이 차량이 아무리 차가 크더라도 이 실내가 안방처럼 넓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개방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이제 선택을 하시는 편입니다. 이게 곡선 구간에서도 코너링이 돌아가는 게 아까 이제 하체가 좀 말랑말랑한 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돌아 나갈 때 크게 약간 속도를 빨리 해도 롤이 의외로 없습니다. 생각보다 없어요. 이게 커브를 틀면 차가 막 높은 차들은 왼쪽 막 끼울어지잖아요. 이렇게 끼우뚱 끼우뚱한데 이 차체가 높다, 그 다음에 이 서스펜션이 약간 부드럽다는 거에 비해서는 롤이 상당히 적은데요. 놀랬습니다.
볼보의 XC60이 있습니다. 이 차 참 인기 있다는 거 아까 차에서 말씀을 드렸었죠. 없어서 못 판다고 그래요. 그럼 한번 차량 한번 쭉 외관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이 앞에 보시면은 이게 볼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게 요 램프, 헤드램프 쪽에 요 주간주행등이죠. 여기가 이 T자를 옆으로 세워놓은 모양, 이 토레 망치라 그럽니다. 이거를 요 이제 주간주행등에 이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면 아, 저거는 볼보차다, 이걸 아실 수가 있고, 그리고 딱 봤을 때도 이 라디에타 그릴 쪽에 이 볼보는 옛날부터 이렇게 사선으로 하나 딱 줄을 넣어 가지고 나는 볼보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좀 옆쪽으로 좀 오실까요? 일반적인 중형 SUV보다는 약간 작을 수도 있는 사이즈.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20인치짜리 휠 타이어가 들어갑니다. 2545R20 사이즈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알루미늄 휠, 알로이 휠로 이렇게 투톤 형태로 이렇게 무늬를 넣어서 조금 더 이렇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이제 개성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 좀 넘어오실까요? 자, 뒤쪽으로 왔습니다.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볼보의 SUV들은 XC40부터 뭐 60, 90까지 다 디자인이 이렇게 패밀리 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앞모습의 이 토레망치도 마찬가지지만 이 뒤쪽에 이 L자형 요것도 보면 뒤에서 이게 볼보를 쫓아가면서 보면 아, 저거 볼보차다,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트렁크, 전동식 트렁크 들어가고요. 보통 이제 가족분들이 패밀리카로 많이 타실 때 SUV를 하시게 되면 좀 뭐 작은 애가 있다 그러면 접이식 유모차도 넣으실 거고, 그다음에 뭐 어디 명절이나 이런 데 고향 내려가시든지 아니면 장거리 여행 가시든지 하면 짐도 막 그 트렁크 같은 거 큰 거 이따만한 거로 캐리어 넣고 그러잖아요. 큰 거 캐리어를 이렇게 옆으로 세워서 이렇게 넣으면 한 3개는 큰 걸로 3개는 뭐 거뜬히 들어갈 것 같고, 뭐 좀 작은 걸로 하면 뭐 4개, 5개 이렇게 다 들어갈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. 지금 아까 오전에 볼보의 XC60에 이어서 지금 XC90을 타고 있습니다.
마찬가지로 B6 엔진이 들어간 powertrain 탑재가 돼 있고요. 이것도 XC60이랑 마찬가지로 최고 출력 300마력, 그 다음에 최대 토크 42.8kgfm를 발휘합니다. XC90 대형 SUV라고 보기는 조금 그렇고 준대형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전장이 약 4.9m 정도니까요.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3열까지 시트가 돼 있고, 아무래도 XC60보다는 이게 한 층 높기 때문에 차도 크고 그다음에 내부도 좀 넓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승차감, 서스펜션이나 이런 느낌 봤을 땐 XC60이랑 크게 차이가 당장은 느껴지지 않습니다. 이것도 이제 단단함보다는 좀 부드러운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, 하지만 내 체감상으로 XC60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XC60 같은 경우는 그 트림이 한 개로 이제 7,100만원짜리 그거 하나로 이제 판매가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휠 사이즈에 따라서 21인치짜리하고 20인치짜리하고 이렇게 두 개 트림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. 아마 그 두 개가 사양도 좀 세부적으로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, 기본적으로 이 차가 이 플래그십 SUV 때문에 무선 충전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열선 통풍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 디자인이 와서 보니까 이게 XC60을 이렇게 키워놨어요. 이렇게 모양이 거의 똑같아요. 이게 심지어 이 바우어 앤 윌킨스 사운드 요거 들어간 것도 똑같습니다. 스티어링 휠을 잡았을 때 촉감, 뭐 느낌, 그립감 이런 것도 다 비슷하고요. 가죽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운 게 들어있어서 만진 느낌 훌륭합니다. 그리고 대시보드 가죽 마감이 덧대져 있는 거라든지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대시보드 부분에 나무 재질, 지금 제가 탄 차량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가죽도 얘도 마찬가지로 천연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. 심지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똑같습니다. 이거 뭐 당연히 제조사가 같으니까 같겠지만 디자인이 이 버튼 하나도 똑같이 생겼어요. 이게 그다음에 에어 벤트, 이 송풍구도 그렇고. 그래서 크기나 이런 거에서 XC90이구나 뭐 이런 정도 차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아무래도 요게 지금 그 XC60보다는 차가 크기 때문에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는 만큼 조금은 덜 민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, 근데 막상 이거 타보니까 크게 차가 덩치가 커졌다 그래서 얘가 엔진이 좀 힘들어하네, 좀 약간 움직임이 둔해졌네, 그런 느낌은 크게 없습니다. 대신 이제 좌우폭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아, 내가 좀 더 큰 차를 타긴 탔구나 하는 느낌. 그래도 이 운전하는 게 불편하지는 않다. 이 시야 확보도 이게 시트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높아서 차폭감이 조금 이제 없으신 분들도 무리 없이 타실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정숙성은 제가 굉장히 주관적으로 느끼기에는 확실히 얘가 플래그십이어서 그런지 아까 XC60보다는 노면 소음도 그렇고 외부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그렇고 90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신호를 받아서 이제 대기하니라고 이제 정차를 좀 해 있는데, 이 감속할 때 이게 지금 paddle shift가 제가 없다고 그랬잖아요. 이게 보통의 하이브리드 차나 전기차나 아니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마찬가지고 이 회생제동이라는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차를 주행 중이다가 이 속도를 줄일 때 이 브레이크를 잡으면 그 제동할 때에 이 생기는 에너지를 이 전기로 바꿔가지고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건데요. 이게 요 같은 경우 그 회생제동을 보통은 이제 paddle shift에서 그 회생제동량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. 좀 더 회생제동이 많이 돼서 제동되는 정도를 좀 강하게 제동을 잡을 것이냐, 아니면 좀 덜 제동을 잡을 것이냐, 그거를 이제 paddle shift로 이제 조절을 하게 되는데, 이거 그게 없잖아요. 그런데 이제 없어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내려올 때도 보니까 얘가 그 상황에 따라서 제동량을 잘 알아서 제어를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게 이제 가격이 이제 8천만 원 중반대로 제가 봤었는데 한 천 한 5, 600만 원 정도 차이가 날 겁니다 아마. XC60 하고요. 만약에 가족이 있다. 근데 나는 평소에 좀 차에 싣고 다니는 것도 좀 많고 사람도 좀 타야 되고 싶으시면 조금 더 주시고 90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간단하게 볼보의 이 B6 powertrain이 탑재된 XC90을 시승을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이 60 같은 경우는 차가 좀 작고 하다 보니까 생각외로 커브길이나 이런 데서 되게 운전이 그래 꽤 재밌다라는 걸 느끼게 해줬거든요. 그런 거를 더 원하시면 60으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넓은 실내와 그다음에 좀 여유 있게 우리 가족들 좀 더 이제 편안하게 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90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. 제 옆에 서 있는 이 차량은 XC90, 볼보의 XC90이고요. 왼쪽 편에 제 기준으로 왼쪽 편에 얘는 이제 XC60, 아까 그 오전에 탔던 그 차량이 마침 서 있고요. 뭐 보시게 되면 외관 설명은 따로 그렇게 많이 안 드리겠습니다. 이게 XC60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습니다. 다른 거 여기 아래 그 인테이크 홀 이쪽이 좀 다르긴 하네요. 다르고 여기 뭐 토레망치 디자인 들어간 주간주행등이라든지 헤드램프, 그 다음에 이 라디에이터 그릴의 패턴 디자인이 거의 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면 약간 다르긴 한 게 그 XC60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, 이 쇠창살이. 근데 얘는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정도 차이가 있네요. 옆으로 한번 가 보실까요? XC90 같은 경우는 타이어 휠 사이즈에 따라서 20인치짜리 트림이 있고 21인치짜리 트림이 있습니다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1인치가 적용이 돼 있고요. 아무래도 요게 그 3열 공간이 또 탑승 공간이 또 있다 보니까 뒤로 좀 오시면, 예, 뒤쪽이 요 3열 공간이 요만큼 좀 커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. XC60 같은 경우는 라인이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좀 떨어졌는데 사선으로, 얘는 조금 더 내부의 천장 공간 확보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이 앞뒤 이걸 확보하기 위해서 조금 더 뒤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뒤쪽으로 오시면요, 또 생긴 게 XC60이랑 상당히 닮았는데, 한 가지 이제 다른 거는 XC60 같은 경우는 이 리어 램프가 이렇게 L자로다가 L자로 이렇게 나가죠. L자로. 근데 얘는 가다가 여기서 끊칩니다. 그 정도 차이가 디자인적으로는 보이네요. XC60에 대비해서 조금 더 뭐 3열 공간 이런 거 그냥 생각 안 하고 했을 때 좀 더 널널한 2열, 널널한 짐칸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추천드릴 만한 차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운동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서 조금 놀랬고요. 네, 지금까지 볼보의 XC90 한번 알아봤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저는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였습니다.